네, 안녕하세요. 밤이 함께하는 스포츠 토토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프로토 승부식 40회차 오늘의 프로토 이렇게 가져왔습니다. 40회차 오늘의 프로토. 그래서 K리그 두 경기, KBO 두 경기, 또 새벽에 있는 해외축구 한 경기 이렇게 해서 6경기 가져왔고요. 실제 구매 내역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어저께 올린 예상 나름 그렇게 나쁘지 않은 성적을 가지고 왔습니다. 그래서 어저께 거 잠시 보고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경기 삼프 대 피오 경기는 점수가 좀 많이 났습니다. 그래서 오버는 적중을 시켜드렸고요. 피오보다는 삼프의 그런 공격력이 더 어저께 비신한 하루였고, 유벤투스 라치오 경기는 제가 무승부 말씀드렸고요. 주력으로. 그래서 결국은 무승부 주력 들어왔습니다. 그 다음에 뉴캐슬 대 아스날 경기는 제가 2대0을 말씀드렸는데 아스날이 2대0 정도 이긴다고 얘기드렸는데 뉴캐슬이 이겼습니다. 그래서 이 경기는 언더만 맞았고요. 제가 마킹을 잘못했는데 그래도 이 부분은 제가 마킹 잘못한 이 부분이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템파베이 대 디트로이트 경기는 좀 전에 경기를 끝났는데 홈패 제가 예상한 그래도 역배가 들어왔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토론토 대 시애틀 경기는 현재로서는 토론토가 이기고 있고요. 그래서 홈승 지금 현재 이기고 있고요. 그 다음에 LA 대 LA 경기는 11시 5분 경기인데 차후에 다시 한번 확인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홈승 언더 이렇게 예상을 해드렸습니다. 자, 그래서 일단은 어제 경기는 이렇게 확인하고요. 오늘 거 예상 들어갑니다. 오늘 거 예상 들어가기 전에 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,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이렇게 한 번씩 저에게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두산 대 SSG 경기부터 들어가겠습니다. 두산은 선발 이영하, 그 다음에 SSG는 지금 SSG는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. 네, 두산은 이영하 선수가, SSG는 노바 선수가 선발로 나오고 있고요. 지금 SSG가 정배당을 받았습니다. 1.67로 지금 SSG가 정배당을 받았고요. 그래서 저는 이 경기 같은 경우는 SSG 같은 경우는 지금 최주환이 어려운 경기를 펼치고 있고 팀에 지금 전혀 도움을 못 되고 있고요. 두산 같은 경우는 지금 이영 선수가 제가 승 1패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어느 정도 타자를 상대할 줄 아는 그런 리듬을 찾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다만 SSG 같은 경우는 추신수 선수, 그 다음에 클락 선수가 어느 정도 지금 뭐 폼이 조금씩 올라오면서 점수를 좀 보태주고 있기 때문에 두산도 지금 노바 선수를 상대로 해서는 한 3점 정도, 그리고 SSG도 지금 3점 정도는 충분히 뽑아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기본점을 저는 6점으로 보기 때문에 이 경기 같은 경우 저는 주력을 두 선수 다, 두 팀도 어느 정도 점수를 뽑아낸다. 그래서 오버를 주력을 예상해 드리겠고요. 그 다음에 홈승, 그 다음에 70% 정도 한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KT 대 LG 경기고요. KT 같은 경우는 데스파이네, LG는 켈리 선수가 선발로 나오고 있고요. 정마당을 LG가 받았습니다. 1.60. 그래서 지금 KT의 데스파이네는 LG의 켈리나 두 선수 다 최소한 뭐 5이닝까지는 무조건 끌어줄 수 있다. 그렇게 좀 보고 있고요. 데스파이네 같은 경우도 LG한테 또 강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지금 LG 같은 경우는 뭐 1번부터 뭐 4번, 5번까지는 뭐 상당히 괜찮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, KT는 지금 투수력 타력에서는 좀 뭐 박병호 혼자 해서는 될 일이 아니고 나머지 부분 선수들이 조금 받쳐주지 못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. 그래서 잔루도 많고 그 다음에 결승타도 없고 그래서 어려운 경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KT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는 한 2점 정도 될 것 같고요. LG도 지금 2점에서 뭐 한 3점 정도, 이 정도 지금 예상이 되기 때문에 최소한 5점 정도에서 막을 내릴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경기는 저는 일단 언더를 강하게 한번 말씀드리고요. 그 다음에 주력으로는, 부주력으로는 KT보다는 LG가 불펜에서 강하기 때문에 똑같이 5이닝을 막아낸다면은 LG의 불펜이 정우영 또 고속으로 이루어지는 그런 불펜이 훨씬 강력하기 때문에 LG의 승리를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. 그래서 홈패 예상해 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 경기도 한 75% 정도 제가 강하게 이렇게 예상을 좀 해드리겠습니다. 다음 전남대 안양의 경기입니다. 전남 드래곤즈 대 안양의 경기고, 직전 경기에서 FC 안양은 1대0 김포에게 승리를 거뒀고요. 전남 드래곤즈는 무승부를 거두고 왔습니다. 그래서 전남 같은 경우는 다 이기고 있다가 마지막 뭐 15초 정도 남겨놓고 극장골을 먹었고, FC 안양은 뭐 답답한 경기 끝에서 마지막에 70, 80분 때 한 골 넣으면서 지금 무승부를 기록했는데, 지금 뭐 FC 안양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지금 김경중이나 조나탄 선수가 막히면 또 아코스티 이렇게 주요 선수들이 있는데 직전 경기도 보니까 조나탄이 좀 막히니까 공격 흐름이 좀 안 좋더라고요. 공격이 좀 뚝뚝 끊기는 모습도 보여주고 그래 날카로움이 떨어지는 것 같고, 또 전남 같은 경우는 플라나 카차라바 같은 선수들이 지금 득점을 해줬었는데 최근에는 조금 득점력이 좀 떨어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이 두 선수가 조금 더 득점력을 올려야 되는 부분이고, 최근 맞대결 보시면은 1승 1무 1패 또 백충세고, 그 다음에 5경기를 보면은 전남이 조금 안양이 조금 더 유리한 그런 면을 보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경기 같은 경우 전남도 수비적으로는 어느 정도 강점이 있는 팀이고, 아침에서도 보시면은 전남이 수비적으로는 상당히 매력 있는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FC 안양이 전남의 수비를 두 골씩 세 골씩 이렇게 뚫어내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. 전남도 FC 안양에게 그렇게 많은 골을 넣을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경기는 두 팀이 치열하게 승부를 하면서 저는 무승부가 가능할 경기로 보이겠습니다. 그래서 무승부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. 무승부 예상하면서 두 팀 다 어느 정도 점수는 나기가 힘든 경기다. 그래서 언더 한번 예상을 하겠습니다. 무승부 언더 예상하면서 60% 정도 확률을 보겠습니다. 다음에 인천 대 대구의 경기고요. 또 2.28, 3.30, 2.75. 그래서 지금 배당 자체가 조금 타이트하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무배당도 지금 3.00이고요. 그래서 이 경기는 제가 볼 때는 인천이 최근에 그 흐름은 나쁘진 않는데 그래도 실점률이 조금 높아지고 있습니다. 실점률이 높아지고 있고 초반에 그런 완전한 그런 타이트한 수비에서 클린시트를 막아내는 거에 비해서 최근 좀 실점률이 높아졌고요. 대구 같은 경우는 지금 대구는 지금 세징야가 게임을 풀어주는데 세징야가 막히면은 힘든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인천 같은 경우도 세징야에 대한 철저한 크로스 마크를 할 것 같고요. 대구가 이제 원정에서 지금 아직까지 올 시즌 승리였기 때문에 한 번 더 승리를 노려볼 것 같은데 인천이 그렇게 만만하게 대구에게 점수를 내줄 것 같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이 경기는 두 팀 다 이렇게 막 좀 치고받는 경기가 될 가능성도 있는 그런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인천은 무고사가, 또 대구는 세징야가 어느 정도 플레이를 해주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저는 무승부 한번 예상을 해보고요. 그 다음에 인천이 최근에 무승부가 보면은 2대2가 많습니다. 2대2 무승부가 홈이든 원정이든 많고, 대구도 최근에 이제 폼이 좀 올라온 그런 세징야이기 때문에 충분히 인천 상대로, 최근에 인천 상대로는 골을 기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경기는 무승부에 오버까지 한번 강하게 한번 노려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 경기 65%. 다음에 사우스햄튼 대 리버풀.
지금 오늘 경기를 보시면 알겠지만 동기부여만 갖고 이렇게 승리가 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경기도 지금 리버풀이 동기부여는 훨씬 많고 배당도 보시면은 1.19 이렇게 나와 있는데, 지금 리버풀 같은 경우 29일날 챔스가 있어서 지금 마지막까지 리그에 집중을 해야 되는지 고민스럽지만 일단은 이 경기는 무조건 이겨놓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직까지 여유가 있기 때문에 이 경기에서 살라나 살라가 지금 출전이 불가능하더라도 이 경기에 마네라든지 이런 선수들이 충분히 나와서 경기를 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리버풀과 사우스햄의 상대 전적에서도 1승 4패로 리버풀이 월등하게 앞서기 때문에 이 경기는 저는 리버풀의 승리를 예상하면서 1.29를 추천을 드리는 게 아니고, 제가 같은 경우는 항상 1.5 이하는 거의 추천을 안 드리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1.29보다는 이 경기는 어느 정도 점수를 낸다, 오버 이렇게 예상을 해드리겠습니다. 오버 예상해드리고, 그 다음에 부주력으로는 핸승, 그 다음에 배당을 올리시는 분들은 햄무까지 이렇게 한번 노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핸승 햄무를 제가 부주력과 배당으로 말씀드릴 때는 햄패죠. 햄패. 이렇게 상대방에 대한 100%짜리 승률이 있을 때, 제가 장담하는 그런 100%짜리 승률이 있을 때 이렇게 햄패 햄무를 예상을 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경기는 한 70% 정도까지 제가 예상을 해드리겠습니다. 다음에 템파베이 대 디트로이트 경기고요. 템파베이가 오늘 졌습니다. 그래서 2연속에서 템파베이가 지는 그림이 잘 안 그려지고요. 이 경기 지금 템파베이는 맥클라난이 선발로 나오고, 또 지금 디트로이트도 지금 뭐 수준급의 선수가 선발로 예상되어 있습니다. 지금 선발을 보시면은 맥클라난대 브리스크가 선발로 나오고 있고요. 맥클라난은 지금 2승 2패 상점 평야율 방어율 2.52, 브리스크는 0승 2패 방어율 3.86 그렇게 좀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경기는 템파베이가 충분히 이길 수 있는 경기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경기는 핸승 한번 예상해 드리고요. 부주력은 언더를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 경기 한 70% 정도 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제가 6경기 또 말씀을 드렸고요. 또 결과가 좋아서 내일 또 기분 좋게 여러분들 찾아갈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이렇게 구매했습니다. 두산대 SSG 오버, KTLG 언더, 그 다음에 전남대 안양 무구 이렇게 해서 15,000원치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일단 참조를 하시고요. 또 조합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이렇게 한번 구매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오늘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. 내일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